그리고 명상법과 관련된 이야기를 잠깐 해드리면 명상법이 따로 있는 건 아니에요. 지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으면 명상은 스스로 됩니다. 음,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좋아하는 일에 빠져 있으면 시간 가는지 몰라. 음, 제가 그래서 그런 얘기 하거든요. 젊은 애들, 남자애들 이렇게 에, 저 대학 정도 다니는 애들이 게임에 이게 막 미친 듯이 빠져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걔네가 메타버스의 일 세대들이지. <laughs> 게임 속에 빠져가지고 못 나와. 못 나와. 근데 되게 재밌는 거는 잠도 안 자고 밥도 안 먹고 화장실도 안 가. 이게 다 끊어져 있어요. 어. 이게 의지로 끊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의지로 밥을 좀 안 먹을 수는 있어. 밥 먹는 걸 내가 거리를 벌릴 수 있어. 화장실은 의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인간이 이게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죽자고 참을 수는 있지만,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냐면 그 게임을 하고 있는 애들 보면 그걸 초월합니다. 일종의 명상 상태로 들어가는 거예요. 어, 현실을 초월한다니까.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하는데, 엄마가 게임하는 애들, 이렇게 날 새서 게임하는 애들 보고, 야, 밥이라도 먹고 해라. 이렇게 해서 뭐 이런 거 나, 라면이라도 끓여서 갖다 주고 이러면 그게 그 상태로 그대로 식는데도 몰라. 마치 뭐하고 똑같은 거냐면, 어, 사냥꾼이, 나무꾼이 예, 신선노름에 도끼자루 썩는지 모르듯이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런 게 명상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 사람이 각성을 해가지고 시간을 초월해버려요. 시간, 그 다음에 이런 모든 어, 자기 안에서 벌어지는 에너지까지도 다 초월해버립니다. 어. 그런데 그런 단계에 들어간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사실은 화두나 이런 것도 그렇게 가라는 뜻일 건데 그렇게 집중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제가 보기에는 게임하고 연애에 미쳤거나 게임에 미쳤거나 아니면 연예인 그 덕후, 덕질하는 애들 요 세 그룹만 이게 가능한 것 같아요. 그 외에는 이게 그렇게까지 못 미쳐, 사람이. 예, 그렇게까지 미칠 수가 없어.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차선책으로 얘기하는 게 뭐냐면, 이제 보통 동아시아에서는 조신, 몸을 이제 조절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조식, 어, 이, 이, 이게, 예, 숨, 호흡 조정하는 거고, 그 다음에 조식, 의식을 이렇게 컨트롤해서 좀 조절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제가 정신하고, 그 다음에 호흡하고 몸 중에서 뭐가 제일 거친 거냐? 몸이 제일 거친 거죠. 예, 몸이 제일 거친 거, 그 다음에 호흡이고, 그 다음에 정신. 정신이라는 건 호, 한 호흡에서 생각은 여러 번, 뭐 수십 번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게 정신이잖아요. 그래서 정신을 조절하는 게 최고 궁극적 목적이지만 그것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육체를 조절을, 명상할 때 늘상 얘기하는 게 있어요. 명상의 제일 장은 뭐냐? 많이 자라. 음. 잠을 많이 안 자면, 잠을 많이 안 자면 이게 깨어 있을 수가 없어요. 명상하려다가 자. 그래서 몇 번만 그게 반복되면 그 다음부터는 명상 이꼬르 잠입니다. 그래서 어, 힘들게 자지. 앉아서 자는 사람 뭐 이렇게 에, 굳이 앉아서 자지 말고 누워서 자. 어, 누워서 자.
그래서 일 단은 많이 자라 를 하고, 그 다음에 이 단은 자세가 편해야 된다. 그래서 보통 저는 명상을 가르칠 때는 첫째가 누워서 하는 걸 가르쳐요. 많이 자고 누워있으면 정신이 멀뚱멀뚱해요. 어. 그러니까 누워있다고 잠이 오는 거 아닙니까? 아, 그건 덜 자서 그래. 인간인 이상은 계속 잘 수가 없어. 네가 무슨 코알라냐? 계속 자게? 어. 충분히 잔 상태에서 누워있어봐. 그럼 정신이 말똥말똥해. 그러면 그 정신을 컨트롤할 수 있어요. 어, 근데 그 정신을 컨트롤하는 게 잘 안 되는 사람들을 위해서 호흡 컨트롤이라, 안 그러면 정신을 집중하는 방법들을 가르쳐 줍니다. <clears throat> 정신은 내가 평생 써왔던 거지만 실제로 컨트롤 하려고 하면 잘 안 돼요. 어떻게 작동했는지 생각해 본 적이 별로 없거든. 익숙하다고 해서 내가 알고 있는 게 아닙니다. 어른들 보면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어디 몸이 안 좋아가지고 의사가 이렇게 얘기하고 뭐 이러면 그 의사 앞에서는 한마디도 안 하는데 자식 앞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 몸은 내가 더 잘한다. 그런데 한마디만 하면 네가 네 몸을 잘 몰라서 의사한테까지 간 거거든. 내 거라고 해서 내가 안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내 정신도 그러면 내 정신이니까 내가 컨트롤하면 되지. 컨트롤 안 돼서 명상을 배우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뭐가 똑같은 거냐면 내 몸이 아프니까 마치 의사한테 가는 것처럼 명상은 내 정신을 컨트롤하기 위해서 좀 더 훈련된 사람한테 배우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원래 타고난 사람도 있다니까. 그러니까 잘 되는 사람이 있어요. 어, 정신 집중이라든지 안 그러면 이런 게 잘 되는, 그리고 정확하게 말하면 정신 집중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정신을 해체시키는 게 목적이에요. 근데 단순히 해체시키어, 해체시키는 방법으로 가면, 어, 잘 안 되기 때문에 집중을 통해서 해체라는 방법으로 가는 것뿐이고, 그것의 중간 단계로 호흡이라고 하는 거나 아니면 이제 빛에 대한 명상, 빛, 빛을 생각하거나 이런 의식 집중하는 방법들을 사용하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은 모두 다 방편이에요. 그건 궁극이 될 수가 없어요. 어, 결국은 다 사기입니다. 어, 그래서 모든 명상은 사기 라는 정도는 기본으로 아시면 되고, 그래서 누워서 숫자 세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어, 호흡 조절하는 것보다 숫자 세는 게 편해요. 그리고 사람이 정, 어느 정도 정신 집중 상태가 되면 호흡은 저절로 느려져요. 그건 제가 늘상 그런 얘기 하거든요. 어, 드라마를 보든 영화를 보든 자기가 몰입해서 뭘 보고 있을 때 자기 호흡을 한번 보면 훨씬 낮고 깊게 쉽니다. 인간이면 그렇게 쉽니다. 어, 그거는 내가 호흡을 깊게 쉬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대목이 중요해가지고, 아, 저거 어떻게 되는 거지? 어떻게 되는 거지? 이렇게 딱 집중을 하고 있으면 느려져요. 그 얘기는 뭐냐면 호흡을 느리게 만들면 정신을 집중한 것 같은 이러한 연동성을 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근데 호흡이 목적 자체가 될 수는 없습니다. 중국에서는 무슨 단전호흡이나 이런 거 하는 놈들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인간의 호흡량은 총량이 결정돼 있대요. 그러니까 인간이 뭐 백만 번 하면 죽는데, 그러면 그 백만 번 하는 거를 좀 늦추면 더 오래 살 수 있는 것도 아니야? 해서 호흡을 길게 하는 것도 있어요.
그런 문화도 있고, 그게 이제, 에, 장출, 그 뭐 호흡을 길게 쉬는, 그러니까 원래는 뭐 예를 들어서 한 오 초에 들이쉬고 내쉬면 이거는 뭐 일 분을 쉰다든지, 어, 그 다음에 지식이라는 것도 있어요. 호흡을 멈추는 것도 있어요. 그 다음에 태식. 그래서 이제 배꼽으로 뭐 숨을 쉰다는 도 호흡 멈추고 이런 짓 하면 안 됩니다. 인도에 그런 놈이 있었다니까. 명상 가르친다 그러면서 물구나무 서는 걸 가르쳐요. 그거는 또라이를 만드는 전문적인 방법입니다. 그 사람은 행복해요. 그리고 이게 뇌세포가 이게 물구나무 서가지고 피가 머리에 많이 차서 압 때문에 뇌세포가 파괴되면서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엔돌핀 같은 게 일어나면서 이게 발생하면서 이게 약간 환상 같은 것도 보이고요. 약간 쾌감이 일어요. 마치 뭐하고 똑같은 거냐면 성냥팔이 소녀가 얼어 죽을 때 쾌감 비슷한 그런 걸 겪는다니까. 근데 걔는 그게 깨달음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찐따입니다. 찐따. 반편이. 그래서 그런 거는 그런 행복을 추구하는 게 아니에요. 날선 행복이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특별히 어떤 것이 최강이야? 없어요. 어, 나에게 맞고 나, 내가 그것을 어느 정도 이상 이렇게 해낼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면, 어, 그러면 그게 최고예요. 그게 미학적 판단이라고 하는 거거든. 음, 그러니까 진운의 안경, 미학적 판단을 다른 말로 하면 진운의 안경이에요. 어.